안녕하세요. 새벽 네 시 십 분에 뚜뚜형입니다. 현재 마인크래프트 일 점 일육 점 이 pre-release 투 스냅샷 버전이 출시가 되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하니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자, 바로 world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world 열 필요도 없네요. 바로 겜모월드 이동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일 점 일육 점 이 pre-release 투가 되어서 어떤 패치가 진행이 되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패치는 정확하게 딱 하나만 변화가 생겼으니까 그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디 보자. 내가 만들어놨던 장치가 어디 갔지? 여기 있네요. 자, 이번 패치로 어떤 패치가 되었냐면은 진홍빛 뿌리 이거 빨간 거 하고요. 요거요. 그 다음에 뒤틀린 뿌리, 이 두 개가 원래 가위질을 했어야만 채취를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맨 주먹으로도 채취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패치로 인해서 얻는 이점이 뭐냐면은 어, 제가 방금까지 뼈가루를 백오 퍼센트로 환원해 주는 장치를 이제 가위에 쓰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잠수 타면서 무한으로 불릴 수 있겠구나 싶었는데 버섯은 맨손으로 안 캐지는 것 같은데요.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바이벌 모드 하고요. 아, 버섯 채취되네요. 이 작은 거 안 되네요. 예, 요게 안 되면 사실 의미가 없죠. 예, 큰 것들은 이제 맨손 채취가 가능한데 요 작은 것들, 요게 이제 맨손 채취가 안 되기 때문에 어, 가위질을 계속 해야 된다. 굳이 이 장치를 쓰기 위해서는 가위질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. 자, 패치 노트 요새 끝이고요. 예, 버그 몇 개 고쳐졌는데 야생할 때는 전혀 쓸모없는 거니까 예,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, 바이바이.